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뉴비분들 그리고 무과금분들이 꼭 시청을 해야 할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재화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 그런 꿀팁이라기보다는 이제 장기간 그런 이제 긴 육성을 위해서 왜 이 자본들을 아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자본들을 왜 여기에 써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고 여러분들이 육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인 덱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총 이렇게 4가지 정도로 분류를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스페셜 게임 주간 초기화가 되겠습니다. 스페셜 매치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요일 경기 말고 이벤트 경기가 있습니다. 이벤트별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재화의 약간 컨셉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 대부분 주간 아니면 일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간 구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우리가 포인트를 모아서 구매하게 된다면 주마다 상품을 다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포인트를 말하고 싶은데요. 보통 이제 포인트 상품들은 정말 비싼 포인트가 아닌 이상 주간마다 계속 갱신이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리그를 돌려서 겨우 얻을 수 있는 이 포인트를 그냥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이 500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 게임을 그냥 자동으로 돌려도 한 두 판 정도만 하면은 얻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번거롭다, 할 게 너무 많아서 귀찮다 하신 분들은 이 포인트를 항상 이제 주간 구매 제한인지 아니면은 월간 구매 제한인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두 번째는 고급 스카우트권을 언제까지 모아서 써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좀 안내를 드립니다. 지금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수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스카우트권이 생기면은 바로바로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초반에 이제 이벤트를 하시거나 업적을 깨시면은 이 고급 스카우트권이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이 V2 1대장 나오기가 정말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급 스카우트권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할 수 있겠는데, 사용 누적에 따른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뉴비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상품이 무엇인지를 확인한 후에 그거에 따라서 스카우트권을 쓰면 되겠죠. 그게 바로 400회라는 겁니다. 보시면 400회에 3000 한돌권이 있습니다. 이 한돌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무과금 분들 그리고 뉴비분들이 정말 얻기 힘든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좋은 선수를 얻었다고 할지라도 이 한 개 돌파를 하지 않으면 5카까지밖에 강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400회 뒤로는 시즌 카드 구단 선택팩 이런 거에서 좋은 게 나올 수 있지만 이게 선수 선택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랜덤으로 나올 수 있는 거죠. 만약에 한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류현진 1대장인데 요게 지금 나올 수 있는 또 확률을 또 뚫어야 된다는 거죠. 한 320회에도 5성 라이브 카드 선택팩이 있기 때문에 굳이 600개까지 가야 되느냐에 대한 생각이, 왜냐면은 600개까지 안 가고 그 200회를 또 모으게 된다면은 다음 스카우트 때 400회를 또 쓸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지금 17일 남은 이 시점에 여러분들 많이 사용을 하셨다면은 초기화되기 하루 전까지 참으시고 그동안 모았다가 만약에 400회가 되시면 다 터뜨리시고, 그게 아니면 존버를 하셨다가 다음 초기화되면 그때 스카우트를 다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스킬 변경권 구매입니다. 이 나중에 여러분들 선수 육성을 하게 되면은 이제 스킬, 메이저 스킬을 얻으셔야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픽업 스카우트를 통해서 선수를 얻었다고 하면은 여기에는 보통 아마 1 메이저 스킬이 무엇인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리그의 강자 같은 경우에도 좋은 스킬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쨌든 초기화하고 변경을 해야 할 그런 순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변권을 자주자주 구매하셔야 되는데, 또 홈런 상점이 되겠습니다. 홈런 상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시즌 라이브 스킬 변경권과 그냥 스킬 변경권이에요. 주간 구매 제한이기 때문에 주마다 한 장씩 구매할 수 있고요. 이 두 개를 모두 구매를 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가격이 되게 쌉니다. 그리고 라이브 히트 들어가시면은 주간 구매로 스킬 변경권 시즌 라이브도 있습니다. 클럽 포인트도 있긴 한데 클럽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강화 아이템을 좀 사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클럽이 뭐 없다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클럽이 있다고 그리고 포인트로 살 수 있는 스킬 변경권도 있습니다. 상점 들어가시면은 주간 구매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꼬박꼬박. 자, 마지막으로 스타를 이제 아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원하는 선수 스카우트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면 그때가 아니면은 이제 조합이라든지 정말 힘든 경로를 통해서 시그니처를 3개 이상 획득했을 때 뜨게 되는 깜짝 상점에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시그니처 획득 기념 성장 패키지 3입니다. 자팀 시그니처를 3번 획득하면 나올 수 있다라고. 요게 보시면 스타가 6000 스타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한돌권 위주로 주기 때문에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한돌 수급처가 이제 뭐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3000 한돌의 이제 이 가치는 6000 스타를 주고 구매할 만큼 저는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무과금 분들, 뉴비분들이 꼭 이제 필수적으로 좀 구매를 해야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요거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스타를 좀 존버를 해야 된다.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정보일 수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까봐 이렇게 올려드렸고, 여러분들이 좀 육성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